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효토리 부부입니다.
효토리 부부입니다. 저희 오늘은 지인의 초대를 받아서 여기 울산 영남알프스 파크 골프?
네. 골프 파크.
<laughs> 골프파크.
네, 파크 골프는 아니고요. 네, 오늘도 여전히, 예, 오늘도 서치 안 하고 오셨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요. 골프파크에 한번 와봤는데요.
네네네.
저 여름에 한번 왔었는데 와, 가을에 오니까 너무 달라졌어요.
네. 그러니까 덕분에 그 가을의 정취도 느끼고,
네, 날씨도 너무 좋고 노랑하고 또 색깔도 너무 예쁩니다. 네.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아, 혹시 계실지 모르겠는데 혹시 저희 부부와 라운딩 같이 하고 싶은 분들 혹시 계신다면 자신의 홈그라운드로 초대해 주시면 저희가 일정 조율해 가지고 한번 찾아뵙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가을이 지나고 슬슬 겨울이 오고 있는데요.
아, 그러니까 이제 조금 추워요, 가을보다.
네. 다들 별다른 이슈 없으신지.
네, 아, 저희는 이슈가 있습니다.
무슨 이슈?
저희는 요가원에 독감 바이러스가 <laughs> 퍼져가지고 지금 일주일째 요가원을 못 가고 있어요. 그래서 허리가 뻐근한데 자기는 어때?
나 완전 몸이 뻐근하고.
그러니까 안 그래도 뻣뻣한 몸 요가를 해야지 조금 부드러워지는데 오늘 샷이 될지 좀 걱정이네요.
또 다른 이슈가 있다고 들었는데?
아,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드라이버를 하도 부셔가지고 골스 제한이 걸렸잖아요. 속도 제한 걸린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laughs> 그래서 속도 제한 70으로 걸렸었는데 엊그제 연습하다가 또 부셨습니다. <laughs>
제가 속도 제한을 건 이유가 다 있습니다, 여러분.
세게 치지도 않았는데 왜 자꾸 부셔질까요?
지금 드라이브 바꾼 지 한 두 달?
네.
두 달도 안 됐거든요. 완전 새 거였는데.
한 2년째 한 4자루 지금 부셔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나만 부셔지는 건지 아니면 여러분들도 부셔지는가요?
네, 경험담 있으시면 알려주시고요.
네네네.
이상한 거라면 이상한 거라고 알려주세요.
네, 아니 제가 쓰고 있는 브랜드가 <laughs> 내구성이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 내 팔이 이상한가?
미스테리아. 그래도 다행인 거는 여기 남자들은 드라이브를 딱 한 번 사용할 수 있거든요.
아, 맞아. 8번 홀인가 그럴걸?
그래서 오늘 드라이브 없지만 치는데 별 이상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laughs> 있으나 없으나 스코어는 비슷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뭐 아이언을 치든지 아니면 util 쳐가지고 공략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오늘은 9홀만 할 거거든요. 이 부부들이 얼마나 치는지 낱낱이 파헤치려고 저희 오늘은 부부 대결 컨셉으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우리끼리는 되게 치열하게, 예, 승부를 한번 겨뤄보겠습니다.
네. 네네. 마카마카 승부.
네, 막상 막하.
아니, 상이 없어요. 우리 마카마카 마카마카 승부.
아, 마카 마카. <laughs> 마카 마카.
네, 그래서 오늘은 스코어 철저하게 계산합니다.
네. 네.
집중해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가 보실까요?
자, 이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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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
오늘 요들송 안 하나?
아, 오늘은 요들송 부를 이런 분위기가 아니고 아, 오늘 약간 가을 노래를 불러야 될 것 같은데.
가을 아침 뭐 이런 거.
약간 강강술래 해야 될 것 같아.
네, 강강술래는 5월달입니다.
<laughs> 너무 올드한가?
아, 4월인가? 아, 확실히 가을이 오니까 분위기가 좋네, 날씨가. 그지?
진짜 좋다. 고양이도 낮잠 자고.
어허, 따뜻하다.
어.
별로 안 춥다.
응.
그린은 여전히 좋네요.
응.
파랗다. 오호, 세다.
진짜 우측으로 가네.
와, 날씨 너무 좋아. 여기 1번 홀은 280m.
오빠 몇 번으로 치는 거야?
나 8번.
자, 우리 여기서
그가자. 코너 속의 코너. 롱기 대결.
오케이. 저 드라이버랑 8번이랑.
8번. <laughs> 롱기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야.
너무 많이 쳤다.
똥볼, 똥볼.
아, 롱기인데. 야, 좋다. 비슷한데.
비슷한 것 같은데?
내가 진 것 같다. 와, 거의 뭐 한 2, 3m 차이 같은데?
아, 진짜?
근데 내가 진 것 같은데. 아, 젠장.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아, 내가 진 것 같아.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졌다. 아. 와, 이거 1m도 안 돼. 50? 제 공은 여기 있고요. 아, 한 20cm. 졌네. 야, 좋은데. 잘했다. 3on 전략.
와, 키. 괜찮아.
언더킥이가 66m.
아, 나 빼.
52. 너무 세다. 너무 약하다. 가네? 아, 내리막이다. 길다. 오케이. 더블. 자, 둘 다 더블. 첫 홀은 더블. 두 번째 홀 파3입니다. 105m. 92m 피칭.
아, 공이 안 보인다.
안 보여.
안 보인다. Nice on.
On이야?
어디 보여? 아, 너무 가까운데.
어,
가까워요?
완전 가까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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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yes.
거의 오케이.
아, 아닙니다.
어허.
오케이는 아닙니다. 오, 똑바로 간 것 같은데.
오, 아, 왼쪽. 오른쪽 겨냥했어야 된다.
오, nice on.
오케이, 오케이. 자, 2m. 아, 저 2m 정도 되겠는데.
아.
레아도 잘 떨어졌고, 3명 잘 떨어졌네. 자, 버디펫. 야, 들어갔다. 와, 오케이, 파.
자, 버디 찬스.
아, 어깨를 사용하죠, 어깨.
오!
와, 축하합니다. <laughs> 가자.
아, 얼마만에 버디요. 아,
좋겠다.
기운 째지네. 118m네요.
18m를 피칭 우측구나.
앞핀 118m. 피칭. 살짝 내리막이니까. 자기 뭐 칠까요?
고민 중이야.
Util.
UT를 컨트롤.
아, 아니다. 오늘 6번.
6번?
6번. 최캐디의 선택은 6번.
샷! 업힌발인데. 곤란한데. 아, 짧다.
짧다. 엄청 짧네.
Yes.
좋다. 야, 핀발. 야, 뭔데? Nice. 아, 오. 엣지, 엣지. 오, nice. 어차피 가서 어프로치 해야 되는데.
응, 응. 나는 퍼트해도 될 것 같은 느낌.
자기는 퍼터야 되고 나는 엄청 짧네. <laughs> 한 피칭 120m 피칭 쳤는데, 와, 피칭이 한 70m 밖에 안 갈 것 같은데.
오빠 뭘로 쳤다고? 피칭? 어.
아까 100m 조절하고 버디했는데 이번에는 너무 짧게 들어갔네요.
어. 어.
탄도가 너무 많이 떴네요. 야, 근데 여기가 좀 아쉬운 게 잔디 너무 좋은데 나무들이 다 소나무라 가지고 <laughs> 단풍이 없습니다.
그래.
그지?
맞아.
아, 저희가 단풍 경치를 좀 담을까 했는데 전부 소나무라 가지고 단풍이 없네요.
그러네. 응. 근데 부산, 울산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11월인데 날씨 진짜 포근하거든요.
진짜 좋다. 와, 더워서 벗어야 되지.
지금 기모를 입고 왔는데 완전 폭발입니다, 땀이.
나 빤스만 입고 치고 싶다.
아, 나이스.
오, 그렇지.
뭐야? 안 흐르네.
오케이.
이거는 다일 것 같다.
아, 보기입니다.
보기. 아씨.
자, 이거 못 넣으면 보기다.
무슨? 아, 맞네.
오빠 장갑 아니지?
아, 나이스 파. 아, 역시 연습 많이 한 사람이 요즘 연습 좀 많이 했거든.
연습 좀 한.
내가 그래서 조금 골프에 소홀했더니, 아, 맞다.
역시 연습이다.
프로들도 연습하는데 내가 뭐라고 연습을 안 했을까.
요새 빵 연습. 너무 못 쳐가지고 연습 많이 하고 있거든요. 비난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아, 땡겨.
아, 진짜 높게 떴다. 짧을 것 같다.
오케이, 들어온다.
오, nice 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몇 번?
아, 피칭 잡았습니다.
79m 피칭. 아, 밀립니다. 어프로치. 아, 5m. 나 빼.
자, 이건 오케이 아닙니다.
됐다. 이열. 아, 아깝다. 여긴가요? 아, 오늘 왜 이렇게 퍼팅 잘 되노?
나이스 파. 와, 세타 차이.
계속 판대.
아, 세타 차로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4번이었거든. 이제 5번 홀이지?
어.
아, 벌써 5번입니다, 여러분.
네. 아쉽다.
9홀은 참 짧다.
오늘은
하다 가는 느낌.
이게 파3 82. 82입니다.
이거 짧게 쳐야 돼.
아, 너무 높다. 힘 빠르긴 한데.
응. 오, 나이스.
오케이. 어. 와.
아, 너무 좋은데.
오늘 왜 이러지?
역시 레슨빨.
아.
우측 보고 쳤어?
약간. 난 짧은 거리를 저는 항상 땡기더라고요.
근데 좌측에 있잖아요.
좋다. 야, 나랑 비슷한데. 오케이, 나이스. 잘 때렸습니다. 5m. 아니다, 한 3m? 자기도 한 비슷하다.
아,
비슷하다, 비슷해.
아, 지금 이렇게 안 되겠는데.
사각형이다.
아파트. 아, 그러죠? 안 된대.
예,
아, 보기. 보기 펫인가요?
네.
요, 하나 했대.
아, 처음이다.
땡그랑.
5번 홀만에 땡그랑했어요.
벌써 6번 홀.
오빠, 나 오늘 파를 못했어.
아직도 파 없어?
파를 한 번도 못했어.
난 골고루 다 했는데.
손이 나는
더블 보기, 보기, 파, 버디.
응, 응.
저는 오늘 골고루 다 했습니다.
이번 동률이야?
이번에 보기, 동률. 아, 뒷땅.
아, 뒷땅스. <laughs> 괜찮은 것 같다, 그래.
온이네.
아, on이다.
뒷땅 컨트롤. 아, 좋다. 아, 살짝 우측.
아, 진짜 우측 같다.
오, 안전. 여기. 가을이 아니고 거의 봄 느낌이다, 봄.
아, 봄. 봄, 봄.
오늘 날씨 너무 좋아.
너무 덥다.
자, 전부 다 잘 붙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한 5m? 레아리는 한 7m, 7, 8m. 버디펫. 오, 한번 더 쳐야 되고.
아, 조금 체크해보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맞지? 오케이 맞지? 헤드폰이 바로 집어야지.
헤드폰.
파퍼. 이야, 나이스 파.
1분 남았다. 속상할 뻔.
첫 파.
아, 첫파했습니다.
첫 파 축하드립니다.
예, 예. 감사, 감사.
6번 만에 나온 첫 파.
아, 이제 시작인데 다시, 그지? 100m 나오는데?
100?
어.
딱 100m네.
샤. 아, 방향 좋다. 아, 나이스. 아, 너무 잘하잖아, 오늘. 무슨 일인데.
오늘 왜 이러지?
아, 약간 쓸어쳤는데? 와, 비슷한데. 나이스.
아, 큰 거 같아.
야, 홀인원 아니야? 느낌상 홀인원 느낌인데? 잠깐만, 공이 안 보입니다. 공이 안 보여. 아, 뒤에 있네. 뒤에 있네. 에이, 순간 좋았다 말았네.
자, 홀인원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소심.
아, 너무 소심했네. 과감하게 가자. 버찬. 두둥. 어, 좋은데. 버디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반대로 칠 거야.
Yes. 오케이, 오케이. 이번 제가 파로 제가 이겼습니다.
아, 보기. 여기서
자, 지금 두 타차로 좁아졌고요.
두 타차가.
자, 이제 두 홀 남았거든요. 하나씩 따라잡겠습니다.
나 여기. 오,
너무 오른쪽이다.
괜찮을 듯? 나무 맞으면 된다.
안 나왔지?
드라이버를 부셔가지고 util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오, 좋다.
와우, 나랑 비슷한데.
아, 이거. 아, 휘는데. 어? 어, 안으로 들어왔지?
뭔가 돌 맞은 소리 난다.
돌 맞은 소리 듣고 왼쪽으로 온 것 같다.
체크.
체크, 체크. 자, 파5 세컨 샷. 오, 잘 쳤다. 이야, 너무 잘 쳤다. Good shot.
자, 지금 공을 못 찾아가지고. 자, 몇 번째 서드 샷이야?
Third.
응, 서드 샷. 약 한 160에서 170 사이 남았고요. 굉장히 오르막입니다. 오, 방향이 오른쪽인데.
샷. 오.
우드가 잘 맞았습니다. 우드만 잘 맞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첫 티샷이 죽어가지고 지금 4번째 쳤고요. 5번 만에 올려야 됩니다.
몇 번째 샷이야?
지금 5번째 샷입니다.
다섯 번째. 5 on 합시다.
5 on
오, 좋다. 오, 좋다. 아, 짧다. 아, 저거 어려운데.
전.
그치. 자, 4 on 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샷. 왼쪽으로 몸 기울이고요. 오, 잘했다.
오.
이율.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보기. 나이스, 들어갔다.
와우.
오! 더블 보기로 막네. 이열 한타.
감사합니다. 오.
와, 진짜 안정적으로 치네.
Good shot, good shot.
됐다.
오, 약간 드로우.
핀 있다. 핀빨이 다 해.
와.
오.
옆에다.
와.
위험해.
이온가?
아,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나.
나와.
약간 짧게 잡고.
8번 100m 8번.
자.
오!
오, 안전하게.
오.
나이스, 안전하게 on 잘 됐습니다. 아, 짧네. 살짝 짧네. 아, 오늘 왜 이렇게 잘 되지?
근데 오빠가 연습을 되게 요즘 열심히 좀 했어.
아, 맞아.
근데 연습이 확실히 하고 안 하고가 아마추어한테는 큰 것 같고요.
그지, 그지.
네, 반성하고 있습니다. 요즘 지금 좀 해이했거든요.
아, 제가 요새 너무 안 맞아가지고 연습 좀 자주 했거든요. 어제 또 했잖아. 아시아드 가서.
그저께.
그래서 그런지, 아, 그저께. 그래서 그런지 오늘 아이언 잘 맞네요. 그리고 와이프가 아이언은 좀 가르쳐 줬거든요. 그거 생각하면서 치니까 너무 잘 맞아. 와, 역시 레슨 필요 없다. 가까이 있는 사람 최고다. 10m 느낌. 아, 5m.
소심했다.
크, 역시 그린이 빠른데 10m 딱 들어간다. 아깝다. 크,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버디 찬스.
자, 버찬.
이거 하면 버디 2개.
우와.
아,
난리 났네.
진짜 무슨 일이야. 그냥 이왕 하는 거 두 번 해라.
그래. 이런 날도 잘 안 오거든요.
이왕 지는 거 시원하게 진다.
오늘 팁은 누구한테 주는데?
아,
오, 오케이.
진짜 까비.
일부러 오른쪽 살짝 봤는데.
나이스 파. 아하.
어쨌든 이겼습니다.
네. 네, 축하합니다.
이기면 됩니다.
예.